요즘 시간에 여유가 많은 사람들은 없지 않습니까? 그죠? 어, 돈이 없거나 시간이 없거나 사실 같은 이야기예요. 근데 돈과 시간이 없을 때, 둘 다 없을 때, 네, 홈 테라피를 집에서 효율적으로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홈 뱀부 테라피인데요. 요게 가방, 조그만한 가방 안에 스톤과 네, 스틱이 아주 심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걸 구매를 하시면 집에서 충분히 홈 bamboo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피곤하실 때 집에 들어가서 따뜻하게 데워진 bamboo를요, 복부에 하나, 어깨 아파 어깨에 하나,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사지 받을 시간이 없죠, 관리가, 그죠? 그랬을 때 얼굴에 이렇게, 네, 이렇게 스톤 관리를 이렇게 하고요. 또 돌려서 이렇게 돌리만 하더라도 얼굴이 푸석푸석하던 얼굴이 단단해져요. 네. 그리고 혈색도 굉장히 완화가 되고요. 내가 머리가 아팠을 때 이렇게 딱 놓고, 밤에 잠이 오지 않아요? 그러면은 배꼽에 따끈한 bamboo를 두 개만 올려놓고요 있어도요, 정말 꿀잠을 주무실 수가 있어요. 또 하나, 그럼 아픈 어깨를 내가 만질 때, 그죠? 이렇게, 네, 만질 수가 있겠죠, 그죠? 이렇게, 네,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네. 따뜻한 가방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든 가능해요. 그리고 셀룰라이트가 너무 많은 허벅지 어떻게 할까요? 네, 이렇게, 네, 하실 수가 있죠. 밑에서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얼굴 관리 스틱으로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이거 누구나 할 수가 있잖아요. 특별한 테크닉이 필요한 게 사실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네, 이렇게. 물론 좋은 아로마 밤을 바르고 나서 잠깐 오 분만, 어, 다리하고 다 합쳐서 딱 하루에 십 분만, 네, 홈 뱀부 테라피를 적용하시면은 고급스러운 스파에 갈 시간도 아끼고요. 네, 비용도 많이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